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비재 섹터가 경기 흐름에 따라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려요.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경기가 좋을 때는 소비가 늘면서 의류, 화장품, 식료품 등 소비재 기업들의 실적도 덩달아 상승합니다. 사람들의 지갑이 열리니 당연한 결과겠죠. 반대로 경기가 둔화되면 소비 심리가 위축됩니다. 이때 소비재 기업들은 가격 경쟁력을 높이거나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펼치는 등 생존을 위한 노력을 펼치죠. 소비재 섹터는 경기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투자 시 경제 지표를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금리 인상, 물가 상승 등은 소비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. 물론 경기 침체 속에서도 꾸준히 성장하는 소비재 기업들도 있습니다. 필수 소비재, 예를 들어 생필품이나 식료품 관련 기업들이죠. 이러한 기업들은 경기 변동에 비교적 덜 영향을 받습니다. 결론적으로 소비재 섹터 투자는 경기의 흐름을 읽는 것이 핵심입니다. 거시 경제 상황을 파악하고 개별 기업의 경쟁력, 성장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